처챠미 엄마 봐. 처챠미 엄마 봐. 엄마 봐. 처챠미 엄마 봐. 엄마 봐. 처챠미 엄마 봐. 처챠미 밥 먹어. 처챠미 밥 먹어. 응? 처챠미. 처챠미 밥 먹어야지. 뭐 먹을 거야? 춘삼이 간식 먹을 거야? 간식 먹을 거야? 춘삼이 간식 어딨어? 간식 갖고 와, 그럼. 껌, 꼼, 꼼 어딨어, 꼼. 열어. 껌 열어. 옳지, 열어. 욕하지 말고. 욕하지 말고 빨리 열어. 욕하지 말고 열어. 문 열어. 열어. 문 열어. 앙 열어. 앙 열어. 응, 옳지. 옳지. 옳지, 열어. 알았어.